소리! 소리! 오! 야, 우리만 목치면 안 돼. 우리만 목치면 안 돼. 소리 질러! Wow.
Wow.
아, 여러분, 지오디 2024 콘서트 챕터 0. 어느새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제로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 봐달라고. 제로가 무한으로 변신했습니다. 무한.
우와.
그렇죠, 준이 형?
그래서 오늘은 짧게 말하고 이때 인사할 때 길게 말할게. Anyways, 제로는 완성이자 새로운 시작. 사람들은 영을 보면은 앵꼬인지 알아요, 그죠?
앵꼬요.
앵꼬 아니야.
앵꼬.
어, 미안해요. Empty.
Empty.
But it's not. 왠지 알아? 제로가 있어야지 시작이 있어. There needs to be an end for a start. And it keeps going into one complete circle. 완성되잖아요. 완성된 다음에 사실 거기서 멈추면 그건 진짜 빵이야. 하지만 계속 계속 돌게 되면 it becomes infinite. Infinity. 왜 산수하는 사람들 알죠? Infinity 표시 뭔지 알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뭔지 알지? That's infinity. 근데 그 infinity는 혼자에서는 어쨌든 뻘쭘해서 기운이 안 나서 왜 집에서 나 이제 또 운동해야지, 집에서 절대 혼자 못해. 뭔가 나를 불태워주는 그 누군가가 필요해. And that is Fan GOD. So, when there's an end, there's a start. And when there's a start, as long as there's both of us, it's infinite. 자.
와, 오늘 감동적이었어요.
아, 그래요? 가끔 그렇게 하면 멋질 수도 있지, 뭔지 알지.
자, 여러분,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곡 한 곡이 남았습니다.
저희 짧게 끝인사 해볼까요? 오늘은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작가님들이 오늘 굉장히 당황하시겠는데요.
그래요? 일단 저는 뭐 형들이 고마운 분에 대한 얘기를 할 테니까 오늘 제가 굉장히 감사한 분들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4개월? 4개월 전부터 이 공연을 준비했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약 500여 분의 스태프로 이루어진 이번 지오디 챕터 0 콘서트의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프로덕션이 바뀌었어요. 처음으로 함께 손을 맞춰봤는데 굉장히 그러니까 저희 5명보다 어립니다, 감독님이. 그래서
야, 우리보다 어려야지.
이제 웬만하면 다 그래요.
우리보다
예의도 갖춰야 되고 존댓말도 써야 되고 저희 5명의 비율을 잘 맞추면서 여기까지 함께해 준 홍성호 감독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알아. 예. 어우, 박수.
그리고 오늘 진짜 감사하고 싶은 분, 우리 각 멤버들의 막내 매니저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고마워. 우리 준석이, 그 다음에 성모, 그 다음에 병훈이, 그 다음에 준이, 그 다음에 동훈이.
왜요?
아, 이거 어떻게 외운 거야?
와.
야.
준비했었어?
아니, 준비한 게 아니라, 아니, 저는 원래 알았어요.
준비했네. 준비했네. 준비했어.
저는 원래 알았어요.
거짓말하지 마.
저는 원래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티만 안 낸 거지. 오늘 끝나고 쫑파티 때 술 먹을 수 있도록 형이 대리비 줄게.
병훈아, 너 술 마셔. 오늘 형이 운전할게. <laughs>
아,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전체 managing을 한 우리 이소연 본부장 외 잼스톤 ENM의 가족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예요, 그리고?
던져주세요.
데니 형?
던져주세요.
네, 데니 형.
여기 짧게 해요, 길게 해요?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아니 솔직히 우리 이따가 앵콜 한 다음에 또 할 거야?
그러니까
또 할 거면
준이 형 좀 아쉬워 지금.
진짜 마지막 인사.
그지?
아쉽게 끝냈어 준이 형은.
그지?
그럼 이따 할게.
이따 하게 할까요?
그러니까 내가 오케이.
감사한 분들.
뭐 다 감사하죠. 네. <laughs> 제가 언제 얘기했지? 하늘 보면서 이렇게 힘들 때 하늘 볼 때 하늘이 너무 파랗고 예쁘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거니까 힘내라고 했던 말. 요즘 진짜 하늘 너무 예쁘잖아요. 네, 하늘 잘 보고 있어요? 저도 진짜 하늘 보면서 여러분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 지오디 콘서트 와서 스트레스 다 푸시고 이제 또 내일이면 일상이니까 네, 또 가서 파이팅하고 가끔 우리 보고 싶을 때 하늘 보고 그리고 우린 또 모일 거니까 그때까지 우리 각자 위치에서 멋있게 살다가 만나자고요. 알았죠? 네.
계상이 형?
저는 이제 그냥 감사합니다. <laughs> 어제 제가 하려고 했던 말이 좀 있어요. 근데 이따가
이따가?
하고 빨리 지금 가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잠깐만. 계상이 형 오늘은 안 까먹을 거지?
까먹을 수도 있는데 그것도 운명이지 뭐. 근데 정말 다 건강하게 또 뵀으면 좋겠어요. 그냥 항상 하는 말이지만 건강하고 우리 멤버들도 건강해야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첫날에 말했는데 이건 팬과 가수의 관계가 아니라 뭔가 다른 더 가까운 무언가가 있으면 그 단어를 쓰겠는데 그게 없어서 훨씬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요번에 이 중앙 무대를 하면서 전 되게 팬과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조금 더 긴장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훨씬 더 긴장이 빨리 풀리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봐 주시니까 이게 진짜 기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 모드 전환이 제가 빨리 잘 안 되는데 굉장히 빨리 된 콘서트가 아니었나?
맞아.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너무 감사하고 계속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계속 봐야죠 뭐. 감사합니다.
호영이 형?
예, 고맙습니다. 아유.
아, 형이 화면에 진짜 잘생기게 나오는구나. 아, 나 처음 봤어.
잘생겼어.
아니, 처음 봤어.
내가 얘기했잖아. 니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다고.
아니, 나 지금 오늘 처음 봤거든? 아, 예쁘네.
와, 이빨 되게 깨끗한데?
이래서 손호영 손호영 하는구나.
아, 목에 저 점 나 처음 보네?
오, 점이요?
네, 저였습니다. 뭐 이게 그쵸, 시간을 멈출 수도 없고 그쵸. 진짜 우리 이 제로를 준비하면서 뭐 영, 뭐 교집합, 무한대 얘기를 하면서 정말 마음 같아서는 정말 무한대가 정말 쭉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진짜 우리 이렇게 좀 여기서 이렇게 좀 막 힘들어하고 막 얘기 길게 하고 이래도 좋아요? 그렇다면 뭐 계속 해야지. 진심으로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오래오래 볼 거니까 많은 우리의 연결고리 끊지 말고 영원합시다. 감사합니다.
누구죠?
준이요?
아니, 나 끝났잖아.
했어요?
난 아까 그 제로
아, 그래요?
형이 가면 돼 이제.
했잖아. 나 이따 진짜 인사할 거야.
아 진짜요? 저희가 이렇게 하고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가 뭐냐면요, 제가 들려드릴게요.
근데 우리 마지막 날이니까 같이 부르자.
예. 그럼요. 네네네. 지금부터 여러분과 같이 이 마지막 곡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할게요. 괜찮아요? 이 조화롭게 우리가 하고 싶었던 말은